봅니다. 삼각함수의 성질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게 일명 뭐냐, 각 변환이거든요. 네, 각 변환인데 잘 보세요. 일단 또 원 그리시고, 네. 자, 이런 상태에서 일단 먼저 시작해야 되는 거는 sin 마이너스 x, sin, 어, 코사인 마이너스 x, 탄젠트 마이너스 x 하시면 돼요. 자, 얘를 x라고 두고요. 그럼 마이너스 x는 어디죠? 여기가 마이너스 x겠죠? 그러면 sin x랑 sin 마이너스 x를 비교를 하는 거야.
마이너스 사.
크기는 같은데 부호는 다르죠.
부호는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sin x죠. 돼요? 왜냐하면 sin은 y 값이니까.
응. 아.
맞아.
예.
코사인은 x 값이니까 얘는 그냥 똑같아.
그대로. 코사인.
탄젠트는 기울기니까 역시나 마이너스를 해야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아, 사인 탄젠트는 앞에 있는 마이너스 부호가 빠져나와야 되는 상황이고 코사인은 어차피 뭐 똑같죠. 제일 성격이 좋은 애 다른 애 그냥 똑같아요. 됐어요. 이거부터 세 개는 먼저 익히시고 보이시죠? 오케이. 그 다음에 사인의 자 파이 플러스 x, 코사인의 파이 플러스 x, 탄젠트의 파이 플러스 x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오케이? 돼요? 그럼 얘하고 사인 x를 비교해 보는 거예요. 코사인 x를 비교해 보는 거고 탄젠트 x를 비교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을 모양을 계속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바꾸고 있어요. 이렇게요. 그래서 각 변환이라고 해요. 오케이. 그럼 파이 플러스 x면 파이 플러스 x면 어디죠?
삼, 사분
여기죠.
네.
맞지? 이 두 개의 값의 크기는 어때요?
크기는 같죠.
똑같아요.
같고
이거 두 개의 값의 크기가 어때요?
똑같.
같고
똑같아요. 이거 두 개의 값의 크기는 어떻대요?
같아요.
이거 부호만 달라요.
결정하는
그래서 부호만 잘 결정해 주시면 돼요. 오케이? 일단 거기까지. 알겠지? 아, 끝나지 않았어요? 네, 여기까지 하시면 돼요. 값의 크기 똑같아요. 부호만 잘 결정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파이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x라고 하는 이 각을 이렇게 간략하게 바꿀 수가 있어요. 됐죠? 네, 여러분. 자, 그럼 이건 어때요? 사인의 이분의 파이 플러스 x, 코사인의 이분의 파이 플러스 x, 탄젠트의 이분의 파이 플러스 x. 자, 구십 도예요. 구십 도. 좀 그냥 이거는 좀 각을 줄게요. 만약에 삼십이잖아.
네.
맞지? 구십 도 하면 어떻게 되죠?
백이십, 백이십.
백이십이 되죠? 이렇게 여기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게 지금 sin x랑 똑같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값이 달라요.
맞죠?
백팔십
삼십이라고 할게요. 저 제대로. 맞지? 그럼 얘는 누구랑 똑같다?
코사인
코사인 삼십이랑 똑같아요.
사인. 네.
맞죠? 이때의 사인 값이랑 이때의 코사인 값이 똑같죠? 길이가요. 부호는 나중에 결정하는 겁니다. 알겠지? 값만 보세요. 그럼 얘는 당연히 뭐다? 사인이랑 똑같아. 이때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루트 삼이죠? 아, 맞지? 이때는 얼마야? 루트 삼분의 일이죠?
네.
맞아요. 두 개가 뒤집어져 있는 상황이야. 얘는 누구랑 똑같냐면 탄젠트 x분의 일 역수 취한 거랑 똑같아요. 알겠어요? 네, 오케이. 그렇게 보시면 돼요. 어. 그럼 자, 여기에 파이 대신에 여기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즉 다시 말해서 파이, 이 파이, 삼 파이, 사 파이 점점점점 돼 있으면 각 변환할 때 요 앞에 있는 각이 파이, 이 파이, 삼 파이, 사 파이, 오 파이, 육 파이 이런 거면 사인은 그냥 사인으로 바뀌고 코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고 탄젠트는 그냥 탄젠트로 바꿀 수가 있어요. 오케이. 그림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여기는요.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분의 오 파이, 이분의 칠 파이. 파이 앞에 있는 계수가 정수가 아닐 때, 맞지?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사인, 각 변환할 때 사인을 뭐로 바꾸고 이렇게 코사인으로 바꿔줘야 되고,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꿔줘야 되고, 탄젠트는 탄젠트분의 일로 바꿔주시면 돼요. 알겠어요? 되겠나요? 오케이, 갑니다. 자, 오케이. 음. 자, 일단 이 세 개 하시고 각 변환 해볼게요. 각 변환하는 방법 첫 번째는 뭐냐 하면, 자, 보세요. 부호를 먼저 결정을 해요. 알겠지? 부호 결정. 알겠지? 부호 결정하시고 두 번째 방금 한 거예요. 파이 플러스 x면 좀 더 일반화시키면 n파이 플러스 x면, 알겠어요? 사인은 어디로 가고? 사인으로, 코사인은 코사인으로, 탄젠트는 탄으로 가시면 돼요.
아, 예.
맞죠? 그 다음에 이분의 n파이 플러스 x면
네.
사인은 코사인, 코사인은 사인, 탄젠트는 뭐라고요?
역수.
탄젠트분의 일로 하시면 돼요. 되겠지? 연습.
<coughs> 연습해 볼게요. 자, 뭐 잘 안 나와 있는데 보세요. 내 마음대로 할게요. 어, 사인에 만약에 뭐라고요? 어, 파이 플러스 삼십이다. 예를 들어서 삼십 도로 할게요. 각으로 해줄게요. 하면 어, 몇 사분면이죠?
삼, 삼.
삼 사분면이죠.
네.
그럼 그때 부호는요? 사인 부호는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네.
맞지? 파이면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그럼 이건 얼마다? 사인 삼십이. 오케이? 오케이? 무슨 일이죠? 자, 그러면 코사인의 뭐죠? 이분의 파이 플러스 x다. 이렇게 있잖아요, 지금 상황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항상 뒤에 있는 이 값은 예각으로 보시면 돼요. 만약 미지수가 나오면요. 예각으로 보시면 되고 몇 사분면이죠?
이, 삼,
코사인은 마이너스, 그러니까 음수 음죠. 부호부터 결정하시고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요.
바뀌어요.
뭘 바뀌죠?
사인.
사인 바뀌고 x 하시면 돼요.
이사분면이 어떻게 알아요?
굳이 알고.
네.
이사분면인 거 어떻게 알아요?
이 형님 어떻게 알아요?
이분의 파이가 구십 도잖아.
구십 도잖아.
그래서 조금 더한 거잖아.
아, 예각이네. 예각이니까.
내각이니까. x만큼 더한, 구십에서 x만큼, 예각만큼 조금 더 하잖아.
S 이야기예요.
내 방금 말했죠. <laughs> 예각으로 생각하고 풀어. <laughs> 예각으로 보시고 하시면 이사분면이니까 이사, 아, 이사분면이고 부호 결정하시고 바꾸시고 x 하시면 돼요.
음수 어떻게? 음수면요.
어?
음수.
다시. 아, 이게 마이너스면 마이너스다. 그럼 일사분면이죠? 그럼 부호는 뭐라고요? 플러스예요. 네. 하시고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요. 코스, 아, 사인 하시고 그냥 이거는 x예요. 이렇게. 돼? 이렇게. 자, 한 개만 더. 탄젠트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x다 하잖아요. 몇 사분면이죠?
걔는 사,
사 사분면. 부호는요? 그때 기울기는 마이너스죠?
음수.
맞지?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요.
바뀌어요. 얘는 뭐라고요?
탄젠트.
탄젠트 x분의 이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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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우리는 그 미지수일 때 보통 쓸 거고요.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각을 삼백육십 도까지 다뤘기 때문에. 자, 보세요. 필수의 삼 번에서는 보세요. 필수 삼 번 이백팔십 번 적어놓으시고, 음, 책에서는 각을 변환해서 풀어요. 오케이? 근데 우리는 그렇게 풀지 않는다. 사인 삼분의 이 파이면 백이십이죠. 얘는 그냥 이분의 루트 삼인 거고, 탄젠트 사분의 오 파이면 얘는 얼마라고요? 이건 일인 거고, 코사인 육분의 십칠 파이지 않습니까? 맞지?
네.
이거 했던 걸 써먹어야 돼요. 알겠지? 자, 코사인 육분의 십칠 파이잖아. 맞니?
네.
항상 여기서 이 파이는 계속 빼셔야 돼요. 이 파이는요. 왜냐하면 어차피 원위치니까.
네.
그러면 육, 이, 십이 하면 십, 그쵸?
이분의 오.
얘는 뭐랑 똑같다? 코사인 육분의 오 파이랑 똑같고, 코사인 백오십 도고, 코사인 백오십은 얼마다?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다.
네.
연습을 계속 하셔야 돼요. 앞에서 우리 제일 처음 했던 연습을 하셔야지만 딴 애들도 빨라요. 자, 아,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자, 다시 보이시나요? 할 수 있겠어요? 자, 밑에 있는 유제 문제 중에 또 육분의 이십구 파이잖아.
네.
맞지? 이거는 육, 사, 이십사잖아. 이 파이, 사 파이, 육 파이는 다 빼야 돼요. 어차피 계속 원위치니까 동경의 위치가 육, 사, 이십사를 빼면 사인의 육분의 오 파이죠.
육분의 오
이건 얼마다? 사인 백오십 도. 사인 백오십은 얼마야?
마이너스 그냥
이분의 일이에요.
네.
알겠어요? 오케이?
네.
이분의 일. 이분의. 어. 다시. 자, 코사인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팔. 어? 코사인은 착한 애예요. 이제 플러스 바꿔 상관없어요. 방금 했었죠?
아,
네, 바꿔 상관없어요. 코사인은. 사인은 마이너스 줘야 돼요. 탄젠트도 마이너스 줘야 되지만 코사인 그대로예요. 그러면 삼, 사, 십이, 삼, 육, 십팔까지 뺄 수 있어. 맞지?
네.
맞아요?
네.
그럼 이건 얼마다? 삼분의 이 파이죠. 백이십이에요. 코사인 백이십은
마이너스
음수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에요.
마이너스 이분의
네, 이게 빨리빨리 되게끔 계속 연습을 하세요. 네. 그럼 계산하는 게 별로 두렵진 않습니다. 자, 하시고 미지수가 나오면 그 밑에 있는 삼 다시 일 같은 경우는 미지수가 나오잖아요. 그럼 탄젠트 자 이백칠십 마이너스 세타죠? 몇 사분면이야?
네, 삼, 사분
삼 사분면이야. 그럼 탄젠트 부호는
양수
플러스 부호 먼저 결정하시고 바뀌어 안 바뀌어?
음,
바뀌어야 돼요. 이백칠십이면요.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분의 오 파이 바뀐다고. 구십, 이백칠십 이건 바뀐다고요. 어떻게 바뀐다고요? 탄젠트 세타분의 일로 바뀌어요.
되겠니? 자, 또 해볼까요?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 맞죠? 이거 뭐니? 몇 사분면?
사 삼 마이너스 사 예.
사 사분면. 부호는 플러스.
예.
그래서 x값이라서 사 사분면일 때 x값은 플러스예요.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어요.
바뀌어요. 뭐로?
사인 세타.
사인, 사인 세타. 별로 어렵지 않아요. 연습하면요. 네. 어렵지 않습니다. 미리 배워본 사람은 이게 더 쉽다는 걸 알아요. 처음 배우는 사람은 뭐 그러니 하겠지만 이렇게 계속 하시면 돼요. 자, 어, 하시면 되고, 다른 거는 없죠. 어, 되겠죠? 연습해보세요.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돼요.